정서의 정과정곡, 두보의 의심하지 막상의 행, 그거 적다가 의심하지 말으시오 하는 말이 있어서 의심하지 말아달라는 말과 함께 꼭 떠오르는 이 노래, 이 세 적었습니다. 정과정곡. 내님을 그리 사와 운이다니 산접동새 나니스타요이다. 아니시며 거칠으신들 아으 잔얼효성이 아르시리이다. 넋이라도 님은 한된 여자라 아으 벽이더 신이 니러시니까 과도허물도 천만 없소이다. 무린말이신디어 스르뿐저 아으 님이 나를 하만 잊으시니까 아소님아 도람들으샤 개요소서. 내가 님을 그리워하며 울며 다니는데 그 모습이 마치 산접동새와 비슷하네. 아니라고, 거짓이라고. 아, 저 밝은 달과 새벽별은 알 것입니다. 나는 넋이라도 님과 함께 가고 싶습니다. 아, 그렇게 우기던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저에게는 과도허물도 천만 조금도 없습니다. 무리들의 말임 뿐입니다. 슬픕니다. 아, 님이시여, 나를 벌써 잊으셨습니까? 아, 님이시여, 다시 생각해서 다시 나를 사랑해 주소서. 여기서 님은 대체로 임금님이라고 다시 나를 이렇게 잊지 말아달라고, 난 충성스럽다고 말한다는데, 이 정서, 정철, 네, 이런 시를 많이 썼습니다. 끝.